구독은 지금이야. <laughs> 아, 우리 재밌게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기 좋아요를 안 누르시더라도 댓글도 한 번씩, 아니 그냥 셋 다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예, 피드앤드 그로우만이 아니라 우리 중력 유튜브에 재미난 영상 많으니까 우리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피드 앤드 그로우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타이거 샤크로 메갈로돈 한번 오류 없이 잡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때 모사사우루스는 레, 그 오류가 걸려가지고 물고기가 바로 죽었었는데 오늘은 가능할 수 있기를 빌면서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열심히 돈을 모았거든요. 아, 가자! 자, 소리를 좀 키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귀여운 골리앗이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제가 게임을 켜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엄청 큰 몬스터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예. 자, 타이거 샤크! 자, 이게 새로 나온 물고기라고 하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이게 제가 처음 해보는 물고기거든. 와! 개 큰데? 야, 개 큰데? 타이거 샤크? 와, 야, 이빨 주댕이 큰 거 봐봐. 야, 이 곰치 잡아지냐, 이거 바로? 야, 곰치 일로 와! 야, 독 묻히는 거 봐! 뭐야, 완전 사기인데, 이거? 야, 바로 죽었는데?
오!
일로와, 곰치야. 내가 널 먹어주겠어. 냠냠냠냠냠냠냠. 아, 근데 메갈로돈 잡으려면 여러분들, 왜냐면 제가 이전에 키우던 비보가 순식간에 죽었단 말이에요. 이십 몇 렙인데 제가 아무래도 봤을 때 오늘 한 이거 한 한 백오십 레벨, 아, 한 백 레벨은 찍어야지 메갈로돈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잠깐만, 저거 뭐야? 나랑 같은 상황이야! 우와! 아니네요. 내가? 내가 쓰고? 오케이, 훔쳐먹기 개꿀. 자, 여기 작은 상어들도 있습니다. 약간 민물 상어들도 있네요. 자, 우리 꽃게 친구. 아, 근데 속도가 진짜 빨라요. 타이거 샤크인데 이게 호랑이 상어란 뜻이잖아. 야, 이거 물을 때마다 이게 약간 흔들어주네, 계속. 약간 널 사랑해, 널 놓아주지 않겠어. 약간 이런 마음인가? 예, 약간 변태 같은 물고기예요. 어, 영감님 고기다. 일로와. 와, 독 데미지 있네. 이거 이빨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데미지 들어가네요. 와우. 그리고 이제 피드 앤드 그로우가 저번에 패치가 됐었죠. 이걸 잡고 나서 여러분들 이게 체력이 지금 좀 달아있는 상태잖아요. 이게 고기가 나왔을 때 제가 바로 회복이 가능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발골이 좀 느리네. 어, 이게 물고 흔드느라 데미지가 좀 약하네요, 생각보다. 체력이 좀 있는데 약간 물고 흔들 때 데미지가 좀 약한 편이에요. 이거 이거 언제 시체를 이거 고기로 만들어. 어허, 진짜 너무 느려. 이러면 안 돼. 자, 다른 찌끄레기 물고기들을 잡으러 가봅시다. 이게 지금 서버를 오래 켜놔가지고 강한 물고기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조심하면서 가야 돼요. 와, 저기 골리앗. 우리가 오늘 골리앗 아닙니까? 하려 했었는데 골리앗 부자! 이 큰 놈아! 골리앗 도망가려죠. 골리앗은 자기한테 작은 놈만 한 방이기 때문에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저는 타이거 샤크거든요. 바로 해쳐버리게! 가자! 자, 저기 꽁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합시다. 아, 꽁치가 아니라 저 뭐야 그거, 청새치? 황새치인가 청새치?
보셨죠, 여러분들? 이 바다는 무법색입니다. 저 메갈로돈이야말로 바다의 지배자님이지요. 저는 쿠데타를 일으켜 저 녀석을 죽여버릴 예정입니다. 야, 메갈로돈 만날 뻔했다. 와, 죽을 뻔했다 방금. 와, 와, 내가 깜짝 놀랐네. 갑자기 메갈로돈 튀어나오길래. 와, 안녕 청새치야. 내 먹이가 되렴. 안녕. 야, 근데 이게 확실히 속, 와, 데미지 많이 달았다. 이게 속도가 빠르니까 확실히 진짜 좋긴 하다. 어, 잠깐만, 얘 도망 잘 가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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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어, 야, 야. 먹이를 자꾸 돌, 돌려, 왜 계속. 자, 이게 여러분들 확실히 이 물고기는 속도가 진짜 빠르다 보니까 레알 사냥하는 느낌이 나. 방금 그림자 봤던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무서워서 사냥을 못하겠어, 젠장. 자, 그리고 여러분들 피드 앤드 그로우가 패치가 됐거든요. 이게 크리스마스 맵이라고 바다에 여러분들 선물 상자도 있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조금 더 강해지면 여러분들 바다 중심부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꽁치 같은 자식 죽어라. 어, 이 자식 잘 도망가는데? 자, 저 한 번 더 물어! 물고 흔들어! 퇴저! 퇴저! 오케이! 자, 조심해야 돼요. 예. 아니, 고대어는 여러분 위험해. 고대어는, 고대어는 지금 못 잡아요. 고대어는 스펙이 워낙 높기 때문에 잘못 가면 오케이, 저 물고기 개꿀이고요. 일로와, 여러분들. 좀 크마, 크다 싶으면 얘를 잡으면 돼. 얘는 공격도 안 하고 고기 양이 진짜 높은 물고기 때문에 미네랄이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들, 예, 잠이 잘 옵니다. 야, 오케이. 오케이, 고기 양 좋아. 야, 근데 씹는 속도도 좋다. 어. 야, 타이거 샤크 약간 각간 냄새 나는데? Oh my god, this is Goliath. Oh my god. Oh my god, you are a big Goliath. I kill you, come on. 라! 야, 저만한 골리앗이거든요. 이거 좀만 더 크면 저 원턴 킬 낼 수 있는 골리앗인데 이 건방진 자식 여기서 잘 만났습니다. 골리앗은 여러분들 자기보다 작은 상대에게는 이렇게 도망치게 돼 있거든요. 하지만 골리앗이 나랑 비슷하거나 좀만 더 컸다면 저를 한 방에 먹었을 만한 그런 스킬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내가 여기서 정리를 해버렸죠. 개꿀. 골리앗 친구야, 잘 가렴. 야, 근데 레벨 육 레벨인데 이게 골리앗 이 정도 사이즈가 도망갈 정도면 엄청 큰 사이즈. 와! 한 번에 안 먹어지는 사이즈가 나왔어요. 와! 자, 주변에 잡어들이 제 물고기를 제 거 먹으러 오죠. 건방진 자식들 죽여버린다. 꺼져라. 어, 이 건방진 어디서 형구역에서 싸우고 있어. 형을 물어 뒤질라고. 야, 야, 그만둬! 그만둬 임마. 어? 너도 그만둬 임마. 어? 자, 저 녀석이 하나를 들고 갔는데 제가 저 녀석을 죽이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먹어주고. 아, 물었어. 뒤질래. 나! 나 이거! 나 이거! 오케이! 분쇄! 이것이 바로 힘이다. 바다에서 말을 하려거든 덩치를 키우고 와라. 자, 사병! 와! 사병충도 큰 거 봐봐! 사병충이 물고기 잡을 만큼 컸네. 이거 원래 여러분들 진짜 조만한 건데 저 여러분들 니모도 크기가 엄청 커졌네요. 와. 야, 사병충 이 정도 되려면 진짜 한나절 잡았을 텐데. 와. 자, 호로록 합시다. 호로록 안 되네요. 니모들도 커서. 건방진 니모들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니모야 잘 가렴! 오케이. 맛있게 먹어주고요. 자, 벌써 칠 레벨업! 자, 여기 작은 물고기들밖에 없어요. 좀 큰 물고기 잡아야 돼요.
오케이! 일로 와! 낑겼네, 낑겼네. 아, 내가 팁키스 해줄게. 음, 음. 개꿀. 자, 물고기. 냠냠냠냠냠. 갈비뼈 부셔. 야, 이게 흔드는 게 모션이 좀 별론 것 같기도 하다. 이게 뭐라 해야지? 이게 싸울 때는 그냥 무는 것만 데미지만 주면 되는데, 이게 약간 약한 애들 용도로 일부러 했나봐. 약한 애들 이제 한번 물면 고기가 바로 으스러져서 나오니까. 어, 아싸, 한 마리 더. 좋았어. 형은 이미 어, 멀리 있는 걸 잘 볼 수 있는 배그 조기교육을 마친 몸이다. 잘 죽어라. 아, 죽어! 아, 뭐 사랑하면 닮아요. <laughs> 아, 이상한 소리 하시네. 뭘 사랑하면 닮아. 어, 여기 스폰 자리다. 야, 스폰 자리다. 개꿀이다 이거. 자, 스폰 자리 찾은 거 같죠? 잠깐만, 벌써 스폰 자리 찾은 거 같은데? 안돼, 안돼, 안돼. 도망가면 안돼. 도망가면 안돼. 자, 도망가면 안돼요. 자, 자, 물어가지고, 자, 고기 먹어주고. 어, 스폰 자리다. 아싸! 야, 이거 이러면 여기서 레벨업 좀, 아, 근데 레벨업이 그렇게 많이 되는 물고기가 아니긴 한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레벨업 좀 많이 찍어가지고 갑시다. 아싸, 스폰 자리 바로 찾았다. 스폰 물고기.
Yeah! Woohoo!
야, 근데 속도가 빨라서 좋다. 뭔가 되게 속도감이 있어. 근데 죽이는 건 속도감이 좀 부족한데, 뭐랄까, 그 이동 속도는 되게 속도감이 엄청 있어요. 엄청 빨라, 이게. 이게 다른 물고기들에 비해 속도가 엄청 빠르고. 오케이, 골리앗! 그라이언 아마이어. Come on! 아, 얘는 좀 작은, 작은 골리앗이네. 아까처럼 큰 골리앗은 찾기 힘들어. 일로 와, 일로 와. 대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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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저! 오케이! 다운! 라! 저 녀석도 누군가의 엄마겠죠? 에? 에? 호호. 미안하다. 너가 누군가의 엄마였다면 난 너를 먹고 난 너의 할머니가 될게.
이 뭔 개소리야!
와, 와, 먹고 싶다. 와, 와, 메갈로돈 형, 나 저거 먹게 해줘요. 어, 메갈로돈 형 고마워요. 야, 이거 뭐야, 이거 고기 개꿀인데? 메갈로돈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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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갈로돈 형 미안해요. 도망갈게요. 어, 메갈로돈 형! 어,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뛰어야 돼. 메갈로돈 눈에 띄면 뒤져, 이거. 어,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안 돼. 죽으면 갑분싸다. 와, 야, 이거 그냥 여기서 먹으면 안 될까? 어, 오늘 밖에 나갔다가 메갈로돈한테 뒤지느니 그냥 여기 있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 어, 너 어떻게 생각해요? 예. 일단 메갈로돈이 먹는 여러분들 고기들 봤죠? 예. 고대어들, 센 애들 다 먹고 다녀, 쟤네는. 어. 야, 쟤네가 여러분들 죽인 고기는 제 고기에 훨씬 더 큰 고기를 가지고 있는데, 함량이? 어, 타우린 함량이 겁나 높아. 밖에 나가서 싸우라고? 아, 알겠어. 어. <clears throat> 야, 이거 밖에 나가서 싸우다 죽을 것 같은데? 다른 물고기도 워낙 세가지고. 자, 가봅시다. 자, 다른 물고기들 좀 먹으러 가볼게요. 아니, 중도쫄이란 여러분들 죽으면 끝인데.
와, 복어도 있네. 야, 요거가 복어 지역인가 보다. 어, 복어가 영양가가 많고 강하기도 엄청 강하거든요. 근데 복어 잘못 건드리면 죽어요, 여러분들. 이 작은 복어가 여러분들 엄청 강합니다. 이게 가시 잘못 맞으면 아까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죠? 포키포키라뇨, 여러분들. 아하. 아니, 이거 복어 잘못 건드리면 죽는데? 야, 봐봐, 이거 작은, 작은 복어 주제 너무 세. 커지는 거 봐봐, 이거 건방지게. 야, 딱총새우도 있다. 오케이, 딱총새우 죽이고. 어어어. 자, 여기. 어어어. 어, 오케이. 하나씩 잡아. 어어어. 어어. 어, 하나씩 잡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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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개꿀지역이다. 야, 개꿀지역이다. 잠깐만. 야! 야, 버그다! 야, 무한 오로록짜리다! 야, 버그자리다! 야, 무한 오로록짜리 미쳤다! 야, 버그로 망하자! 버그로 우가리! 야, 일로와! 뱃속으로 들어와! 아, 나이스, 가자! 야, 개꿀자리, 개꿀자리! 좋아, 좋아, 레벨, 레벨 빠르게! 레벨 빠르게! 야, 컨텐츠 시간 엄청 괜찮다! 야, 버그 오졌다! 야, 스폰지 호로록 오졌다! 야, 십팔 레벨! 자, 잠깐만요. 자, 버그 가자! 현질 유저 가자! 자, 얼굴 돌려주면서, 자, 자, 레벨업 이 정도면 개빠르죠? 아, 가물치보다 더 빨라요. 자, 삼 원씩 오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돈 천육백 원 무원! 와, 버그 어서옵니다. 우리 버거 친구들. 좋아, 레벨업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어, 뭐야, 뭐야, 밀친다. 이거 봐라. 이놈 귀엽네. 어, 저놈 봐라. 어, 우단 봐라, 저놈 봐라.
곳을 꺾어 눌러라. 전설의 고두담 봐라. 전설의 고두담 봐라. 전천천천 전설의 고두담 봐라.
복어들아, 날 먹어, 날 먹어주겠어. 음, 음, 복지리, 음, 복튀김, 음, 복수육, 음, 야미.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뭔 줄 알아요? 아직도 그 메갈로돈 못 잡습니다. 예, 더 웃기죠? 예, 메갈로돈 한 번 보면 여러분들 한 이삼백 달거든요. 세 방이면 뒤져요, 지금 이 체력도. 예. 자, 개소름 돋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저희가 메갈로돈 원래 한 번 잡으려면 한 세네 시간 동안 해야 되거든요. 와, 근데 이것 때문에 살았다, 진짜로. 와, 야, 진짜 우주 최초로 오늘 유튜브에 이십 분짜리 메갈로돈 클리어 영상 올라가겠다. 와. 현재 거의 뭐 버그의 현장, 아니 사륙의 현장. 지금 제가 뭘 먹는지 모르시겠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버거 귀여워. 버거 네 마리, 다섯 마리. 아이고, 개꿀. 야, 모았다가 먹는 재미가 있네. 봐봐. 야, 버거들아, 안녕. 어, 안녕, 버거들아, 안녕. 오케이, 이거죠. 모았다가 먹는 재미. 어, 재미라며. 야, 이거 약간 뭔가 마우스 돌리는데 내가 춤추는 것 같아. 크기가 크니까. 어.
개굴! 버거 뒤에 잡아! 버거 멸종해라! 어리 귀여운 버거들 안녕하세요! 태어났어요! 어리 버거들 태어났어요! 버거들 태어났대요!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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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귀여운 거 다 먹어야지! 자, 육십오 레벨! 자, 괴물 타이거 상어 출발합니다! 자, 괴물 타이거 상어 육십오 레벨! 지구에 존재하지 않았던 거의 미친 망나니 물고기. 자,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그가 움직이면 땅의 그림자가, 땅에 햇볕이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귀여운 잡어들 놔둬주고요. 고대어를 한번 찾아봐서 제가 한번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어가 여기 근처에 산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고대어는 여기 있군요. 고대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대어야. 내 공격력을 한번. 와우! 흔드는 데미지 십사! Oh my god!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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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메갈로돈입니다. 와! 야, 이게 고기 먹는 맛이지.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복어가 더 경험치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얘네들 다 호로록 됩니다. 미쳤어요. 다 날 것으로 먹어집니다. 그냥 우클릭하면서 가면 다른 물고기들이 다 호로록이 돼요. 안녕하세요. 가물치 스폰 지역 가보자고. 오케이, 가물치 스폰 지역 가보겠습니다. 저 선물 상자 열 수 있다고? 레알? 보자. 우클릭. 아, 우클릭도 안 돼. 우클릭도 안 돼. 어, 저거 열려. 메갈로돈, 메갈로돈. 오, 뭐야? 열렸는데? 어, 뭐야? 뭐야? 미, 미, 미차 비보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메리 크리스마스! 예, 지금 유월달인데, 어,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고 있네요. 예, 좀 당황스럽네요. 자, 와, 우클릭 된다. 야, 개 터졌다. 야, 가물치가 오로록 됩니다, 여러분들. 야, 사백 경험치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이런 미친! 광레벨업! 이래서 스폰 지역을 알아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는 게 힘입니다. 더욱더 강해져라. 그래야 메갈로돈을 먹을 수 있다. 메갈로돈을 호로록 할 수 있을 때 이 영상은 엔딩이 날 것이다. 자, 체력 이천을 다 돼가고요. 자, 팔천오백 원 모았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피드 앤드 그로우 많이 할 수 있을 만큼 모았는데요. 어머나 세상에. 야, 앞으로 피드 앤드 그로우 평생 할 만큼 모은 것 같은데?
Yeah! Woohoo!
자, 메갈로돈 호로록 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미친 백 레벨을 찍습니다, 생방송에서. 그것도 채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 한 시간 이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나요? 이거 벽에 낑기는 수준인데요, 이제. 어, 미친, 잠깐만요. 화면을 튀어나오려고 그래요.
자, 화면을 튀어나오려고 그럽니다. 베라라라! 아가서! 자, 거의 자쿠메! 야, 이거 진짜 너무 컸는데? 잠깐, 백일 레벨업? 와, 이거 뭔 버그인가요? 아니야, 이거 리스폰 지역에서 계속 먹고 있는 겁니다. 되졌다! 야, 형 거의 항공모함이다. 야, 이거 진짜 레알 그 잠수정 항공모함 아니냐? 이거 위에 레알 그 뭐야, 그 여러분들 그 잠수함 알죠? 그 위에 약간 그 이거 날개 같은 거 딱 올라와 있고 약간 돌, 돌아가면서 레이더 자, 레이더 한 다음에 아래에서 어뢰 발사하잖아. 약간 그 느낌. 레알 핵잠수함. 자, 백오 레벨. 야, 거의 핵잠수함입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중력 유튜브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런 재미있는 영상들이 항상 올라오기 때문에 구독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죠. 우리 알림 설정하시면 맨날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자! 어, 백 바라바라! 어, 예! 이거 좀만 더 먹으면 고대어. 야, 이거 백십 레벨 찍고 여러분들 고대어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이거 고대어 여러분들 호로록 한번 한번 가볼까? 이거 고대어 호로록 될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이러다? 가보자. 자, 고대어 호로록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지형 지물이 바뀔 만한 사이즈가 됐어요. 자, 미친 사이즈. 이것이 과연 타이거 샤크일까요, 여러분들? 바다에서 이게 나온다면 공룡이 살아있다고 믿는 과학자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고대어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자, 우리 귀여운, 야, 애기상어 같아, 레알로다가. 와, 아, 애기상어구나. 어, 아, 귀엽네. 어. 자, 우리 고대어 친구 어디 있어요? 어, 물고기 때도 그냥 내 입으로 들어오네, 그냥. 야, 귀신고래는 이런 마음이겠지. 입 한번 열면 그냥 플랑코, 플랑크톤들이 막 그냥 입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나 먹어주세요. 이러면서. 어. 이거 여러분 우클릭하면서 다니면, 어, 우리 귀여운 크기의 골리앗이 있네요. 골리앗 한번 먹어주고요. 자, 고대어 가십니다. 과연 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합시다. 우클릭! 아, 고대어를 호로록 했어요! 고대어를 호로록 했습니다. 저기 고대어가 하나 더 있는데요. 어, 우리 귀여운 고대어. 아, 고대어가 호로록 돼요. 백십일 레벨. 고대어가 호로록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그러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이 오는 것 같습니다. 메갈로돈 죽이러 가자! 메갈로돈 죽이러 가자! 메갈로돈 어디냐? 내 놈의 살 좀 먹어주마! 가자! 으아! 으아! 메갈로돈 두 방컷! 오, Jesus! 메갈로돈이 두 방컷 당했습니다! 미친 너무 세요! 자, 더 이상 이 세계의 지배자는 메갈로돈이 아닙니다. 바로 중이거 샤크. 바로 그 자체. 이 녀석을 호로록 할 수 있을까요? 와, 근데 얘 세다. 체력 좀 많이 깎긴 하는데 게임도 안 되네요. 그냥 무슨, 어? 너 호로록 되냐? 호로록 안 되네요 아직. 건방지 자식 그냥 물어준 다음에 한 번 더 물어주고 한 번 더 물어주면 고기가 나와버립니다. 와, 백십삼 레벨. 야, 메갈로돈 개 작은데 이게 메갈로돈이 할 수 있냐? 야, 이거 서버 한 두 시간 동안 켜놨던 건데 메갈로돈 레벨을 별로 안 했나 보네. 아하, 이 귀여운 메갈로돈 자식들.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잠깐만, 컨트롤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뒤집어졌다.
야, 얘 얼굴 돌리면서 잡는 거 봐봐, 얘. 메갈로돈 호로록 하려면 얼마나 커야 되지? 와, 아직 한참 남은 건가? 어. 한 이백 레벨 진짜 찍어야 되나? 그 정도까지 아닐 것 같긴 한데. 어. 진짜 그 정도까지 가야 되나? 자. 자, 먹어봅시다. 상어 뒤져! 오케이! 나이스, 고기 먹어. 야, 근데 진짜 레알 힐링 타임이다, 진짜. 와. 야, 그 뭐야, 모사사우루스 때문에 스트레스 오지게 받았는데, 이 게임 때문에. 와. 레알 힐링 타임이다, 진짜. 와. 자, 나이스. 한 백육십팔 레벨 찍어야 된다고? 무슨 소리야. 에이, 참. 이상한 소리 하시네. 자, 메갈로돈 죽이고. 야, 이거 이제 컨트롤이 너무 힘든데? 야, 이거 너무, 너무 커가지고. 와, 아직도 호로록이 안 돼. 얼마나 커야 돼, 젠장. 빨리 죽어, 메갈로돈! 오케이. 자, 상어 먹어주고. 언제 호로록이 돼? 메갈로돈아, 빨리 죽자. 가자! 진짜 백육십팔 레벨 돼야지 이게 된다고? 무슨 시스템을 뭐 그렇게 만들어놨겠어. 에이. 그럼 누가 봐도 저격게임이잖아, 젠장. 그럴 리가 없어. 어? 메갈로돈아 어디 갔니? 가물치가 더 빨라? 아, 레알? 오케이, 가물치로 갈게요, 그러면. 오케이. 아, 이거 가물치 가면 이거 맵 밖에 튕길 것 같은데? 야, 이게 더 빠르네. 에, 이게 훨씬 더 빠르네요. 예. 자, 이거 우클릭만 하고 있으면 이게 더 빠르네. 야, 이거 그럼 진작에 이거 하고 있었으면은, 야, 메갈로돈 호로록 할 수 있을 때까지 키워가지고 메갈로돈 처음에 그냥 저렇게 죽였으면 개멋있었겠다. 아직은 좀 부족할 수도 있거든. 한 백오십 레벨업 되면 될라나? 몇 레벨업 되면은 여러분들 메갈로돈 호로록 가능할까? 십육만 팔천 원 가자고? 아, 백육십팔 렙 때 가자고? 아, <laughs> 아, 진짜 백육십팔 렙 때가? 야, 이거 근데 여러분들 백육십팔 레벨업 찍고 만약에 이거 <clears throat> 모래사장 쪽에서 시프트도 하면은 다음 맵으로 넘어가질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야, 레전드 기대해봅니다. 예. 이거 여러분들 덩치 커지고 뭐 이거 시프트 눌러가지고 올라가면은 모래사 넘어가질 것 같거든요? 나중에 한번 해봅시다. 예, 지금 레벨업, 광레벨업 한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다음 맵으로 넘어가지 막 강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그거 개레전드 아니냐? 알고 보니 막 모사사우루스 있는 맵으로 넘어가고 말이야.
오!
오늘 아껴놓은 키보드 박살난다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백육십팔 레벨로 찍자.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백육십팔 레벨로 찍자. 야, 이거 맵 흔들린다. 야, 야, 맵 흔들린다. 이거 더 커지면, 야, 잠깐만. 자, 일 레벨업 나왔습니다. 자, 과연 백육십팔 레벨일 때 메갈로돈을 타이거 샤크가 먹을 수 있을지. 자, 백육십팔 레벨 찍었습니다. 자, 움직여봅시다. 자, 메갈로돈을 찾는 것도 일이에요. 예. 자, 메갈로돈을 찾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찾아봅시다. 자, 제발 되면, 제발, 제발 호로록이 되길! 제발 모두가 염원하고 있습니다. 제발! 어, 나 튕긴 줄 알았어! 나 튕긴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예, 튕긴 줄 알았어요. 자, 우클릭 호로록! 안 돼! 젠장! 안 돼!
왜 안 돼, 젠장! 아, 이 송사리 같은 게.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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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나, 임마! 나, 임마! 어! 아니, 송사리 같은 게, 아, 놔, 임마! 놓으라고, 임마! 놔, 등딱지, 놔, 임마! 놔, 임마! 아, 간지럽게! 야, 놔! 놔, 내 겨드랑이! 어, 간지러! 어, 간지러! 어, 간지러! 간지러, 이 자식아! 어! 아, 결받네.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이거. 호로록 안 되잖아요. 아. 어, 근데 이제 나갈게요. 여러분, 이거 원래 호로록 되는 거 맞아요? 예. 근데 이거 호로록 안 되는 거 같아. 어. 백육십팔은 작아서 안 되냐고? 와, 실수하네. 오, 서버 터질락 한다. 서버 터질락 한다. 오, 오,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오, 오, 흔들림 봐, 흔들림 봐. 오, 와, 서버 터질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더 못 키우겠습니다. 오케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가도록 합시다. 오케이. 지금부터가 진짜야. 간다. 이쪽으로 간다. 가장 완벽한 평지. 봤다. 여기다. 여기 모래가 정답이다. 가자! 야, 너무 크니까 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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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다! 안 돼! 너! 야, 나무로 씹어먹겠어! 안 돼! 나무 밑동에서 잠들 순 없어! 제발! 제발! 야! 뭐야? 나 땅속으로 들어온 거야? 뭐야? 야, 나 땅속으로 들어왔어. 야, 나 땅속으로 들어왔는데?
난감하네. 난감.
어, 다시 나왔다. 야, 방금 나 땅속에 들어왔었어. 와.
나.
아니, 제발. 하늘 날게 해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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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게 해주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오! 날았다! 성공! 성공! 성공 인정? 아, 여러분들 제대로 한번 날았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어, 날 만큼 날았다. 어, 어, 뛰어놀 만큼 뛰어놀았다. 개꿀! 야, 날았습니다. 와, 드디어 날았다. 와. 자, 우리 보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트위치로 보고 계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피드앤드 그로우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요. 빠빠!